안녕하세요, 현진입니다. 오늘은 연진TV의 현진이에요. 둥둥둥둥. 일단 바로 저의 폰인데요. 자, 제 폰이 왜 했냐면은, 자, 저의 얼굴 처음 보시죠? 자, 아. 짠! 이게 제 폰인데요. 아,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 이거를 또 제가 이게 있잖아요. 이거 기종이 삼성 갤럭시 L13입니다. 네. 그러면은 진짜 삼성이고 보여드릴게요. 삼성. 버터가 들어왔네요. 버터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버터! 귀엽지 않아요? 너무? 어머, 엄마의 폰케이스를 제가 사드렸답니다. 효녀, 현진이. 아, 아무튼 이렇게 저의 케이스, 자, 헬로키티 이것도 있었고, 잠깐만요. 자, 이 시나모롤도 있었고, 쿠로미, 그리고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스티커도 있고, 귀도 달린 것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이거 이렇게 줄 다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5가지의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일 많이 사용하고, 이거를 두 번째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얘고, 얘, 아, 여러분 괜찮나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얘고, 그 다음에 얘예요. 얘가 제 꼴찌예요. 제가 못생겼어요. 자, 아무튼 이렇고요. 자, 여러분 이거는 이거 맨 꼴찌 거를 끼워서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간지러워. 내가 제발 그 향을 맡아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집에서 끼워버렸어요. 뭐야. 아, 맞구나. 자, 요런 느낌. 요거는요, 제가 32일 지나고서 일본 여행 가거든요. 그때 저걸 여기서 할 거예요. 여기다 같이 빡 붙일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전에니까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저는 5가지 케이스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헬로키티 케이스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이게 약간 카메라가 요것만 있으면은, 요거 두 개 없으면 아이폰 같죠? 그쵸? 그니까 이게 제일 좋아요, 저는. 제가 액정 필름을 뗐어요. 아니, 이거 너무 많이 금이 가가지고. 봐봐요. 여러분, 이거 다 보이죠? 이게 다 보여요. 말끔해요. 이렇게 말끔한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분류를 해보자면은, 이렇게 투명 케이스 3종 있고요. 그냥 케이스 2개 있습니다. 그래서 총 5개입니다. 이제 더 생길 거는 잘 뭐야? 언젠간 또 생기겠죠? 그러면서 안녕! 무지개.